하백 여러분, 마지막은 바로 우리의 시작점입니다. 요한계시록 본문의 말씀은 배율 뒤, 신문의 헤드라인 뒤, 새로운 달력의 표정 없는 가면 뒤에 놓은 것을 요약해 줍니다. 상상력 넘치는 온갖 희화화된 미래 사건들 배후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에서 육 절을 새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그때 보좌에 앉으신 분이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 나는 알파며 오메가, 곧 처음이며 마지막이다. 유진 피터슨은 요한계시록 설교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해 중 오십이 번의 일요일만 따로 떼어 특별히 관심을 갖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날, 안 계신 달은 없습니다. 시간의 전부가 그분의 것입니다. 처음과 마지막에서 처음은 근원과 기원, 즉 만물의 기반이 되는 기층을 뜻합니다. 마지막이라는 텔로스는 그리스어인데요. 마지막은 그분이 만물의 목적지임을 드러냅니다. 그분의 존재 안에서 만물의 존재 목적이 성취됩니다. 매일매일이 하나님의 창조와 구속의 새날이 될 것입니다. 매일에 담긴 이 개방성을 보지 못하게 막는 것은 우리의 맹목과 태만일 것입니다. 지케이 체스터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린이들은 생명력이 충만하고 그 마음이 열정적이며 스스럼 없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일들이 계속 되풀이되길 원한다. 아이들은 또 해줘요 라고 계속 말하고 어른은 그 말대로 하고 또 하다가 지겨워 죽을 지경이 된다. 어른들은 단조로움을 크게 기뻐할 만큼 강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단조로움을 매우 기뻐하실 정도로 강하신 듯하다. 그래서 아침마다 해를 향해 또 해봐 라고 말씀하실 수 있다. 그리고 저녁이 되면 달에게 또 해봐 라고 말씀하신다.
이 경이에 이끌려 우리는 보좌로 돌아갑니다. 거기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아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 나는 알파며 오메가, 곧 처음이며 마지막이다. 바로 이 마지막에서 우리는 시작합니다. 이 마지막이 우리가 시작하는 지점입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이 우리를 참된 감사의 시작으로 이끕니다. 감사의 기술은 감사한 마음이 들지 않을 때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감사하는 것을 좋게 여기고 우리 자신이 감사할 때는 경이감을 느낍니다. 감사에는 충족감과 무르익은 온전함의 느낌이 있습니다. 찬양은 우리가 하는 최고의 일이고 찬양하는 삶은 최고의 삶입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천사의 찬양이 들여오는 막간들과 하프와 천사들, 기쁨에 겨워 월계관을 하늘 높이 던지는 장로들이 있습니다만 요한계시록의 줄거리는 곤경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처해 있는 엉망진창인 상황과 거기서 빠져나오는 데 따르는 끝이 보이지 않는 어려움들이지요. 이 순환이 거듭거듭 나타납니다. 무려 일곱 번이나 계속되는데 과연 끝나기나 할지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그러다가 결국 끝이 나면서 열광적 찬양이 터져나오고 찬양의 앙코르가 이어진 다음 혼인잔치 곧 할렐루야 만찬이 열립니다. 성경에는 찬양의 패턴이 있습니다. 찬양하는 사람이 되는 일은 고통과 가난과 의심과 죄책감을 회피하거나 건너뛰거나 부정함으로써가 아니라 그 안에 들어가 탐구하고 그 중요성을 생각하고 각각의 경험을 엄연한 현실로 받아들임으로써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이요. 성경에는 찬양의 패턴이 있습니다. 찬양하는 사람이 되는 일은 고통과 가난과 의심과 죄책감을 회피하거나 건너뛰거나 부정함으로써가 아니라 그 안에 들어가 탐구하고 그 중요성을 생각하고 각각의 경험을 엄연한 현실로 받아들임으로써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진실하고 진정성 있고 깊이 있는 찬양에 이르는 길은 실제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벌어지는 모든 일을 수용하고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는 만큼 철저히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런 순간들, 그 과정에서 우리가 인간다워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장하여 온전한 인간성을 갖추게 되고 우리 사이에서 역사하는 그리스도의 구원의 깊은 자리까지 이르게 됩니다. 예수님은 굳이 고생을 자초하셨고 고생이 닥치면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분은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을 품을 뿐만 아니라 본인의 어려움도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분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십자가를 좋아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십자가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드리지는 않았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할렐루야 찬양을 부르시지는 않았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의 모든 순간을 싫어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고통의 정글에 들어가셨고 고난의 광야를 탐험하셨으며 희생의 과정에서 구속을 성취하셨습니다. 구속은 악으로부터의 구출이 아니라 악의 구속을 의미합니다. 다시 한번이요. 구속은 악으로부터의 구출이 아니라 악의 구속을 의미합니다. 구원은 행운이 아니라 용감히 대결하여 전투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양이 그토록 신나는 것입니다. 찬양은 우리 내면 깊은 곳에서, 깊숙한 곳에서 만들어집니다. 죄와 죄책과 의심과 외로운 절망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는, 믿는 우리 안에서 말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 안에서 찬양은 온전해집니다. 우리 시야를 가리던 베일을 벗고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을 보며 지금 현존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십시오. 하백 여러분.